저는 아까 이상희 씨한테 용원을 뺏겼기 때문에 천 원짜리 하나밖에 살 수가 없다.
이, 잠깐만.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하면 되잖아.
그래?
왜 나중에 포켓몬밖에 안 뜨냐?
그니까 포켓몬 안 사도 돼. 사지 마. 아까 그 연필 사, 아니 그 볼펜 사, 볼펜.
이거 안 돼?
응.
아, 이거 느낌 좋다는데.
이제 너는 어린이다, 학생이다, 학생. 어휴.
이거, 이거, 이거.
그 뭔데?
몰랑이 피규어. <laughs>
어, 야, 이런 거는 볼펜 사라니까?
아니, 볼펜 쓸 게 없다고.
이게 더 쓸데없어. 이제 이런 거는 유치원 때 다 뗐어야지.
이거는?
됐어. 너 일부러 그러지? <laughs> 됐어. 오랜만에 부평 나들이 오니까 좋지?
아니?
좋잖아. 이모밖에 없지? 네 엄마 아빠는 둘이 데이트 갔어. 알아? 네 현실을 알아야 돼.
현실을 몰라요.
이모는 밥 먹고 사라질 거야. 어디로 사라질까? 어휴, 이모 덕분에 호강하네, 호강해. 어휴, 맛있지? 엄마 아빠가 햄버거 먹고 싶대. 사갈까 말까?
맞아.
알았어, 안 사갈게.
먹는 것만 보자, 그래.
알았어, 우리 먹는 것만 보라 그럴게. 매년 십이월 아구찜 시킬 때마다 너무 맛있겠다. 동치미가 아니라 동치미 좋은데? 역시 밥은 햇반. 진짜 맛있겠다. 약간 햄버거를 먹으니까 느끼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왜 아구찜을 이때까지 안 시켜 먹었을까?
어, 이 와사비 소스가 어우. 어, 내가 좋아하는 건데 오만동인가? <clears throat> 오랜만에 소세지랑 이거 아시죠? 금복주? 이거요. 옛날 옛적에 대구에서 사왔었나봐요. 까먹고 있었어.
이게 제일 순한 맛이거든요. 아구찜도 요즘엔 다섯 단계가 있더라고요. 세련돼졌네. 제일 애기 단계. Oh baby one more time. 이건 애들도 먹을 수 있겠다. 이제 배가 찼으니까 talk about 좀 해볼까요? 오랜만에. 항상 소세지랑 가는 곳이 있어요. 그 말랑이가 엄청 파는데 안 가본 지 오래돼가지고 또 쇼핑 한번 시켜주려고 갔는데 거기 가기 전에 이미 피카츄 무슨 파는데 한눈 팔려가지고 거기서 다 샀네. 그래서 결국 말랑이는 안, 못 사게 하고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풀 하나 샀어요. 풀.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이모인데 하나밖에 없는 조카가 너무 좋네. 짠.
저 진짜 어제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그 전에 술 먹으러 갈 때도 그 아구찜 가려고 그랬는데 항상 문이 닫혀 있었어요. 항상 일찍 일찍 아침에 일찍 먹으러 가니까. 음. 그런 적이 한 두 번 있어가지고. 근데 순남한테도 조금 계속 먹으니까 약간 매콤해요. 왕이다 왕. 응? 숙녀는 깔끔한 법. 다시 깨끗해졌어요. 어, 그 소세지가 프랭크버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거기는 좋은 게 밀크쉐이크를 같이 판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밀크쉐이크를 같이 시켜주거든요. 크크는 약간 그러니까. 근데 옛날에 저 항상 엄마가 햄버거 시켜주면, 햄버거 사주시면 항상 밀크쉐이크를 시켜줬었어요. 그게 어느 햄버거집인지 모르겠지만 롯데리아인지 뭔지 롯데리아에 밀크쉐이크가 있었었나? 항상 햄버거 사줄 때 콜라는 못 먹어봤고 밀크쉐이크를 주셨었는, 사주셨는데 그게 진짜 아직도 기억에 남고, 왜 기억 남냐면 아빠가 병원에 입원했었는데 그때 언니랑 나랑 엄마가 끌고 병원에 간다고 우리 밥 먹어야 되니까 햄버거집 들려서 밀크쉐이크랑 햄버거랑 사가지고 딱 갔어요. 근데 아빠가 자기는 굶었다고 배고프다고 음, 너네만 햄버거 먹냐 이러면서 그랬는데 엄마 엄청 맛있게 먹었지. 맛있으니까. 그때, 그때 되게 유딩, 유딩 때였던 것 같은데? 나 오늘은 너무 텐션이 떨어져요. 오늘 시달리고 왔거든요.
조카 보는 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고 졸리지? 먹어도 배고프고. 저는 그 조카를 입주, 입주 이모가 돼가지고 돌봤던 적이 있었거든요. 진짜 살이 더 빠졌었어요. 근데 저는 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 이 킬로그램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일 킬로그램 빠져도 엄청 빠져. 이게 엄청 빠진다 해야 되나? 근데 지금이랑 그때랑 아마 일, 이 킬로그램 차이일 텐데 진짜 더 그랬었어. 기그리, 소시지가 내 키를 다 빨아먹었어. 그래서 저 애기 잘 키울 자신 있어요. 내가 형부랑 언니 뭐 야근했을 때 내가 애 재워야 되니까 애 재우고 분유 타서 먹이고 그때가 귀여웠지. 지금은 아주 좀 데피려고 그랬는데 가스가 없구나. 우리 이제 즐기면서 내가 미쳤지. 아, 목이야. 아우. 내가 또 스스로 호랑이 굴에 들어가서 내가 오늘 소세지 잠깐 놀아줄게. 놀아주고 밥 사기고 밥 사주고 햄버거 사서 배달하고 그렇게 피곤할 거 알면서도 또 다음에 난 그러겠지. 어리석은 인간이니까. 아직 안 묻었죠? 아, 그리고 얼마 전에는 그 공개 수업 갔다 왔거든요. 아니 무슨 놈의 공개 수업을 아, 무슨 놈의 공개 수업이 아니고요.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랍니다. 우리 초등교육 현실 최고입니다. 그래서 내가 다 먹었어요, 사탕. 챙기기는 저는 진짜 이모가 없거든요. 삼촌, 큰 삼촌, 작은 삼촌, 삼촌들밖에 없어가지고 이모가 진짜 부러웠는데 얘는 복 받은 걸 몰라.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이모 없었고. 어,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 이거 시킨 집이 해물찜도 있더라고요. 알고니찜도 있고. 아, 뭘 시킬까 진짜 고민하다가 아구찜도 한 걸음부터 아구찜 먹고 다음에 해물찜 먹고 다음에 알고니 먹고 계획을 세워놨어요. 약간 이상한 냄새나요. 이거 플라스틱 냄새인가?
어. 음, 어짜. 옛날에 그거 아나? 김 줬었잖아요, 김. 호프집에서. 간장에 콕. <laughs> 인사는 깨끗하게. 어떻게 깔끔하게 먹지? 내 주둥이가 너무 작아서 그런가? 어, 이제 좀 쉬어야지. 어, 너무 힘들었어요. 우리 항상 가는 코스가 있어요. 말랑이 들려서 소액과자 사는데 두세 군데 들리고, 스티커 사진 두 군데 들려서 스티커 사진 찍고 햄버거 먹고 오기. 그러면은 진짜 세네 시간이 순삭. 다음 주에도 봉사하러 갑니다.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